내가 원하는 도마. 너무 길어. 이거를 이렇게 조립을 해서 이 테이블을 만들 거예요. 긴 나사를 놓고 돌립니다. 이케아. 짜잔! 테이블 완성! 진짜 5분도 안 걸린? 아, 5분은 걸렸다. 5분 걸린 이케아 테이블을 완성했습니다. 두 번째 언박싱은 스탠드입니다. 5불짜리 스탠드는 과연 어떤 퀄리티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스탠드, 스탠드 다리. 진짜 나사도 필요 없는 플라스틱 스탠드입니다. 그리고 전구. 여기가 이렇게 딱 맞게끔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꽂아주고 이 위에다가 이 본체를 올려볼게요. 멀리서 보면은 나쁘지 않아 보일 것 같긴 한데 앞에서 보면은 조금 조금 탄탄한 플라스틱? 근데 5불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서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. 4,000원짜리 스탠드는 어떤 느낌인지 집 다 꾸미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직 정리를 다 한 건 아닌데 일단 자주 입는 옷들이랑 자주 입는 바지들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제 하나둘씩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케아에서 산 탁자랑 캔들 그리고 컵. 좀 아직은 밋밋한데 그래도 좀 좋은 거 같아. 이뻐요. 내 방에서 제일 이쁜 부분. 캔들도 바닐라 향으로 샀고 뒤에 컵도 있어요. 컵도 이쁘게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좀 밋밋하네.
불을 끄면 이런 분위기. 완전 이쁘죠? 아직 이불은 빨아서 안 말라가지고 아직 못했는데 이불 솜이랑 이불 커버랑 전부 다 샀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이 집에서 이쁜 영상들 많이 보여드릴게요. 안녕.